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나이스 기반 온라인 고입 전형 사용자 매뉴얼 비평준화 일반고용 매뉴얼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뉴얼 순서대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권한 부여 및 업무 흐름 부분인데요. 학교 업무 분장 설정에서 권한 설정에서 권한을 부여받으시면 되시는데요. 입진학 선택을 하시고 이제 해당하는 학, 그 선생님께 업무 담당자별로 권한을 부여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평준 일반고 권한을 이렇게 받으시면은 이제 거의 자, 그 저희가 자체 개발 같은 경우 나이스 주 메뉴에 이제 표시가 안 됩니다. 해서 로그인 하시면은 자체 개발 이제 고유 전형 이제 권한을 받으실 경우는 초기 화면 우측 상단에 이렇게 자체 개발 버튼이 보이게 되기 되니까 요 메뉴 버튼을 눌러서 메뉴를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고입 업무 전형 업무 절차 부분인데요. 그래서 그 학생 학부모 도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원서를 이제 그 제출해서 이제 최종적으로 중학교에서 원서를 제출하게 되면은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원서 접수하고 이제 점수 내신 기초 자료 등이라든지 이런 첨부 준비 자료를 확인하셔갖고 이제 사정 처리하시고 이제 그 최종 합격자 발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타시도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고입 전형 포털에서 계속 이제 원서가 제출되게 되면은 이제 원서 마지막 날 이제 원서를 보내드리면은 나이스를 갱신, 나이스로 갱신하셔갖고 최종적으로 나머지 이제 도내 학생들처럼 이제 사정 처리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비평준 일반고 선행작업 부분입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업무 처리 안내 부분인데요. 여기서 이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고등학교 명 옆에 이제 그 비밀번호를 학교 비밀번호가 이제 표시가 됩니다. 이게 비밀번호가 이제 온라인 고입 전형 포털의 관리자 비밀번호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관리자 아이디는 나이스 기관 코드로 되어 있습니다. 나이스 기관 코드로 되어 있고, 그리고 비밀번호는 여기 표시된 문자로 로그인 하시면은 포털에서 이제 타시도 지원자 현황 등을 조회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관인, 고등학교 관인도 여기서 관인 등록 버튼을 통해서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비평준 일반고 이제 그 선행 작업에 제일 먼저 이제 그 간단하게 이제 전형정보 등록 부분이 있습니다. 전형정보 등록 부분이 있는데요. 어, 비평준 일반고는 그렇게 크게 복잡하진 않는데 일단은 전체적으로 도교육청에서 일괄적으로 검토를 해서 설정이 된 상태일 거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머지 기타 사항들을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셔서 학교에 맞춰서 수정 반영을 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형 구분이라든지 진행 상태 항목 설명별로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여기서 중요한 부분, 이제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이제 기타 항목명이 있는데요. 혹시나 기숙사 신청이라든지 다른 항목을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여기에 표기해 주시면은 이제 학생들이 원서 쓸 때 원서 쓰는 원서 등록 화면에 표시가 되니까 참고하셔서 필요하시면은 이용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나머지 이제 뭐 자료 제출이 이제 온라인 제출 또는 방-, 우편 방문 제출, 이제 고등학교에서 이제 온라인 고의 전용 포털을 통해서 제출을 받으시려고 하면은 온라인 제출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머지 뭐 방문 제출 받으시려고 하시면은 이제 우편 방문 제출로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예비 소집 일시라든지 면접 일시는 이제 학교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전국 모집 여부는 아마 전국 단위 모집 고등학교가 비평준화 일반고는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교가 아닌 이상, 어, 아니고 다른 이제 도내 모집일 경우는 도내 모집, 그 학교의 경우는 전국 모집으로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모집 정원은 이제 비평준화 일반고 이제 모집 정원을 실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첨부자료 목록은 기본 정보, 기본 자료 가져오기를 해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저희가 뭐 공통된 첨부 자료를 이렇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필요하시면은 해당 부분을 이제 추가 또는 삭제하실 수가 있는데, 꼭 행, 이제 추가 또는 삭제하실 때 유의할 점은 꼭 삭제, 행 추가해서 작업하시고 저장을 해주셔야 내용이 반영이 되고요. 행 삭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하실 거면은 해당 부분을 선택하시고 행 삭제 누르시고 저장까지 해주셔야 해당 내용이 반영이 되니까요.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응시 분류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나 필요, 학교에서 필요하시는 응시 분류가 추가 필요한 경우는 행 추가해서 저장까지 해주시고, 삭제가 필요한 경우는 삭제하시고 행 삭제하시고 저장까지 해주셔야 되니까요. 참고하셔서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비평준 일반고 원서관리 이제 부분인데요. 원서관리 부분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메뉴가 원서 진행 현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등학교에 이제 지원한 학생들 중학교별로, 출신 중학교별로 지원자 현황을 여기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상태를 선택해서 조회하시면은 지역 중학교별로 상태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원서 접수 기간 동안 계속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원서 등록 메뉴가 있는데요. 검정고시랑 타시도 학생의 경우는 이제 온라인 고의 전용 포털에서 원서를 써서 마지막 날 도에서 전송을 하게 되면은 요 이제 등록을 별도로 하실 필요 없으신데, 만약에 학교에서 그냥 바로 원서를 등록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요 매뉴얼 참고하셔서 원서 등록부터 해서 학생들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시고, 이제 뭐 지원, 뭐 이런 기타적인 사료, 뭐 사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등록하시고 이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진 등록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요. 혹시 이제 그 다음 이제 그 기본 정보 등록은 저렇게 되고, 원서 등록은 마찬가지로 이제 그 만약에 기본 정보 등록이 된 상태에서 나머지 이제 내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셔서, 타시도 같은 경우는 내신을 산출 버튼을 통해서 하셔야 되고요. 검정고시 같은 경우도 내신 산출 버튼을 통해서 검정고시 성적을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나머지 부분은 수치, 뭐 매뉴얼에 나오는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은 타시도 내신 산출 버튼 눌렀을 때 나오는 요 버튼입니다. 그래서 타시도 내신 같은 경우는 우리 일반고 내신 같은 경우는 이제 시도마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서 저희처럼 석차가 나오는 시도가 있고요. 석차가 나온 경우는 이제 제적자 수하고 개인별 석차를 입력하면은 자동적으로 저희 도에 맞춰서 그 내신 성적이 산출이 되는데, 그렇게 석차가 안 나올 경우는 평균 평점을 적용할 경우는 평균 이제 성취도 평균 평점 총합을 그래서 평, 성취도 평균 평점 총합을 이수학기 수 기준을 적용해서 이제 이백사십 점으로 자동적으로 환산이 되니까요. 네, 그 환산이 되니까 저희가 자동적으로 맞춰서 이렇게 환산을 하, 해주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예, 그 입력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출결, 행동 특성, 창제활동은 우리도 기준으로 이제 그, 어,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뭐 행동 특성이라든지 창제활동 같은 경우 가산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우리도 기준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봉사활동도 마찬가지로 그 시도마다 기준이 달라서 이제 시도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봉사활동을 안 해도 만점을 하는 시도가 있는 경우는, 시도에서 온 학생이 있는 경우는 이제 우리 도는 만점이 이제 열 시간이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 이천이십오 학년 우리 도 기준으로 맞춰서 환산해서 적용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우리 도 기준이 각 학년별로 만점 이제 시간이 이제 되어 있, 이게, 어, 따로따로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랑 이천이십사 년도는 열 시간이고 이천이십이 학년도는 이제 다섯 시간이니까요. 거기에 맞춰서 환산해서 이제 적용하실 수 있도록 만점 점수가 이렇게 적용될 수 있도록 예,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검정고시 합격생 같은 경우는, 합격자 같은 경우는 총점에 의해서 개인별 시트 점수 비율로 자동적으로 산출이 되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취득 점수 합이 있을 거고, 이제 육백 점 만점이기 때문에 검정고시 과목 여섯 과목이기 때문에 육백 분의 취득 점수 합 곱하기 삼백으로 나오는 점수가 산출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하신 경우, 이제 필요한 경우 자료 첨부하기 버튼을 통해서 타시도 검정고시 학생에 대한 첨부 자료를 별도로 필요하신 경우 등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이제 저희가 도에서 일괄적으로 방금 전까지는 나이스상에서 바로 고등학교에서 등록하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날 열두 시 이후에 도에서 이제 고등학교로 타시도 검정고시 학생에 대한 정보를 전송해 드릴 겁니다. 전송해 드리면은 이제 비평준 웹 원서 등록 메뉴에서 해당 학생들을 조회해서 이제 가져오기 버튼, 웹 원서 가져오기 버튼 눌러서 해당 원서를 체크하고 원서 등록 버튼 눌러주시면은 그 타시도 검정고시 학생에 대한 원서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아마 비평준 원서 접수 메뉴를 아마 비평준 원서 접수 메뉴를 아마 많이 사용하실 건데요. 학생에 대한 기본 정보를 확인하셔서 이제 그 기본 원서 접수 메뉴를 클릭하시면은 확인을 하셔서 그 원서 접수 기간 내에 중학교에서 제출된 원서를 계속 접수 처리를 해주셔야 그 중학교에서도 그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예, 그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고요. 필요하시면은 출력 기능을 통해서 출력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원서 접수 메뉴에서 원서 접수된 건이 있으면은 나중에 내신 이제 기초자료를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요. 우리 학교의 커트라인이라든지 점수 분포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확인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용들을 한 번씩 확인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나머지 이제 기초자료, 내신 기초조회 부분을 이제 그 원서 접수된 학생이 있는 경우는 이렇게 내신 기초자료 조회 메뉴에서 그 점수 이제 기초자료를 확인하셔서 이제 지원자들에 대한 정보를 확인, 어, 커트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원서 접수가 끝나면은 끝나고 나서 마감 이후에 원서 이제 접수번호 및 수험번호 부여 부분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이건 아마 별 이제 그 크게 문제는 저희가 사정 처리를 위해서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시니까 아마 접수번호 부여하고 수험번호는 일괄적으로 부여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비평준 이제 일반고 사정처리 부분인데요. 이제 사정처리 메뉴에서 진행하시면 되시는데, 이 메뉴에서 이제 저희 그 전형 이제 응시 분류 등 이제 그 전형 구분을 조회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사정처리 진행하시면 되시는데, 이제 특별 전형을 이제 하는 학교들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특별 전형 불합격자 또는 특별 전형 미달 정원을 어떻게 일반 전형 대상에 포함할지를 학교별로 설정하셔서 사정처리 진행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 아니 특별전형이 없는 학교들은 바로 사정처리 하시면은 이제 점수, 내신 점수별로 정원에 맞춰서 학생에 대한 커트라인까지 이렇게 처리를 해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단위 석자라든지 동점자 어, 뭐가 나왔다든지 했을 경우는 혹시나 그 내용들을 결과를 사정 결과에서 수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수정하시, 수정이 만약에 되셨으면은 그 결과 수정 버튼을 통해서 해당 내용이 반영될 수 있도록 참고하셔서 진행 부탁드리고요. 동점자일 경우는 이제 그 조회를 하셔갖고 단위 석자 사정 뭐 합격 여부를 수정하시고 결과 저장 버튼을 눌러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해서 사정 처리 끝나셨으면은 사정 처리 완료를 이제 그 저희가 발표 전에 해주셔야, 마감까지 해주셔야, 사정 마감을 해주셔야 발표 자료가 생성이 되니까요. 요 기간 내에 사정 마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조회 또는 통계 부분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경우 이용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웹 사전 공개 자료 등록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이 메뉴는 일단은 도에서 일괄적으로 이제 웹 사전 공개 자료를 생성해서 이제 발표를 할 겁니다. 해서 이제 그 학교에서는 합격자 발표 문구 정도를 확인하셔서 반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합격자 확인 방법입니다. 합격자 발표 기간에 합격자 확인 방법인데요. 이제 중학교하고 성명, 생년월일, 보호자 성명을 입력하고 조회하면은 합격자 이제 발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이스를 통해서도 중학교에서 이제 이렇게 결과를 확인하실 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학 예정 등록인데요. 합격자 입학 예정 등록인데, 입학 예정 등록 메뉴에서 이제 그 저희가 합격자 등록 기간 내에 그 정보를 또 전송을 해 드릴 겁니다. 전송이 되면은 이렇게 갱신이 계속 될 거고요. 혹시나 필요하시면은 고등학교에서도 입학 예정 등록 사항을 이렇게 그 반영을 하실 수 있으니까 준비 자료를 이제 받으시고 이렇게 고등학교 나이스에서 체크하시고 입학 예정 등록 정보를 변경하신 뒤에 예정 등록 버튼 눌러주시면은 이제 그 상태가 변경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웹 등록분 재조회 버튼 눌러주시면은 학교에서 먼저 등록된 이후 지원자나 학부모가 외부로 등록해서 이제 전송된 그 내역을 표시해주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전송된 정보는 뭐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한두 시간, 두세 시간 간격으로 계속 나이스로 이관되니까요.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나이스 입학처, 진, 입진학 처리를 위한 대상자 파일 생성은 이제 도에서 일괄적으로 할 건데요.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내용들을 참고해서 이렇게 진학 처리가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라인 고입 전형 포털 부분인데요. 포털에 관리자 이제 계정이 이제 학교 관리자 계정이 있습니다. 학교 관리자 계정은 아이디는 학교 기관 나이스 기관 코드로 되어 있고요. 비밀번호는 이제 그 업무 처리 안내, 선행작업 메뉴 밑에 업무 처리 안내에 문자 고등학교명 옆에 표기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아이디 비밀번호를 확인해서 로그인 하시면은 포털에 로그인 하시면은 이렇게 원서 진행 현황에서 이제 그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시도 학생들을, 타시도 또는 검정고시 학생들을 조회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메뉴에서 지원자 현황 메뉴를 가시면은 원서에 있는 사진이라든지 첨부 자료도 다운로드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교별 게시판도 혹시나 필요하시면은 이용을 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